안녕. 핑핑TV의 잉잉이에요. 저희 킨더조이 같은 거 까보게 해주세요. 난 이거는 자, 깔게요. 까주세요. 여기 구독, 좋아요. 오, 여기 봐요. 자동차가 나왔어요. 위에다 까도 되나? 자, 한번 굴려볼게요. 잠깐만. 이거는 미리 뜯어놨어요. 한번 봐보세요. 자, 잘은 안 가지만, 자, 여기 세워놓을게요. 다음 주세요. 자, 찍을게요. 자, 뜯어주세요. 이거 왜 안 떼죠, 그런데? 떼지네. 자, 여기 한번 봐볼게요. 언니 손톱은 괜찮아? 자, 어떤 건가? 오, 팽이! 여러분, 팽이가 나왔어요! 아빠한테 자랑해야지. 아니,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안녕, 우리는 춤을 춰보기로 할게요. 안녕, 다음에 봐요.